안녕하세요. 창업빌더 유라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신청이 어, 시작되는 창업중심대학 모집 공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왔어요. 어, 창업중심대학이라는 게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일반적인 뭐 예기창업, 뭐 창업, 뭐 초기 창업 이거 좀 다르게 지역, 해당 지역에 소재지하고, 소재하고 계시는 분, 그리고 이제 그 해당 지역의 대학별 예비 창업자를 모집하는 이제 어, 공고입니다. 음, 우수한 기술 창업에 대해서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 있, 그, 있다거나 뭐 비즈니스 모델을 사업화 하시고자 하는 분들 대상인데, 예비 창업자는 말 그대로 사업자 등록증이 아직 나오지 않은 분들, 그리고 초기 창업자는 일 년, 이 년, 삼 년 미만인 분들, 그리고 도약은 어, 삼 년 이상 칠 년 미만 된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창업중심대학도요, 정부 지원 사업화 자금이 있습니다. 최대 일억 원이고요. 평균적으로 한 뭐 오천만 원 내외를 어, 사업화 자금으로 지원받으실 수가 있어요. 비슷하죠. 음. 어, 사업계획서 및 기타 뭐 제출 서류 하시면 되는데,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케, 그 케스타트업 쪽으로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제 블로그에도 제가 지금 상세하게 내용 올려놨으니까 사업계획서 양식하고 또 모집 공고 링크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십이일부터니까 뭐 미리 사전에 조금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던 분들은 사업계획서 양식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한번 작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대학별 쪽으로는 거의 백사십사 명 정도를 선정을 하고, 어, 지역적으로는 한 이백칠십 명 정도, 아, 이백칠 명 정도를 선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지금 창업중심 대학 쪽으로 이제 이쪽 예비 담당자도 지금 다 이제 공고문에 보면 나, 다 나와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한양대학교하고 성균관대학교고요. 강원도에서는 강원대학교, 그리고 충청권에서는 호서대학교, 어, 그리고 한남대학교, 그리고 호남권에서는 전북대학교, 대경권에서는 대구대학교, 부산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총 어, 열 군데 정도에서 지금 이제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 제 그 댓글에 보시면, 어, 아래 댓글에 보시면 블로그 링크가 있으니까 블로그 링크로 들어오셔서, 어, 공고문 상세하게 보시고 사업계획서도 다운로드 받으시고 한번 작성해 보시고, 다음 주부터 바로 접수니까요. 음, 준비되신 분은 바로 신청 접수하시길 바랍니다.